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메폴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이게 되게 유명한 당뇨약이죠. 되게 좋은 약이고요. 제가 이거 여러 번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당뇨 때 1차적으로 사용한 1차 약이기 때문에 너무 중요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좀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아가지고 한번 다시 재탕이지만 뭐 약간 네, 그 이야기의 결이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일단 메폴민이라고 하는 거는 최대 장점이라고 하면 되게 오래전부터 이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되게 잘 알고 있는 그런 약이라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이제 가격도 싸고, 싼데 뭐 효과도 그렇게 떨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당화혈색소 A1C도 꽤 많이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이제 부작용이 그렇게 많지 않다. 많지 않다. 뭐 이런 이제 장점이 있어서 많이 쓰고 있죠. 거기에다가 이게 또 심혈관 사망 위험, 심혈관 사망을 감소시킨다는 것이 이제 또 입증이 됐습니다. 요새는 이제 또 SGLT2 얘기가 많이 나오죠. Inhibitor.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최근에 데이터가 나온 거고, 이 메폴민이 사실은 이 심혈관 사망 감소가 데이터가 이제 예전부터 나와 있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장점이 당뇨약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저혈당이죠. 저혈당. 저혈당이 되면은 이제 위험하기 때문에. 근데 단독으로 이 메폴민 하나만 사용을 했을 때는 저혈당의 위험이 별로 없다. 별로 없다. 라는 이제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체중의 문제인데요. 그러니까 뭐 메폴민 먹어서 뭐 체중이 좀 빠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분들도 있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데이터를 모아 보면은 이 체중은 그냥 뉴트럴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늘지도 않고 이게 뭐 줄지도 않는, 그렇게 보는 게 이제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일단 우리 당뇨약 예전부터 사용하던 그 설폰 요소제가 있었죠. 설포닐유리아. 얘는 이제 체중이 증가했거든요. 왜냐면 인슐린을 많이 분비시키다 보니까 인슐린이 이제 동화작용, 합성작용을 하다 보니까 체중이 늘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체중이 그냥 유지가 된다라는 측면도 이제 당뇨약 중에서는 장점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또 식욕을 약간 떨어뜨려요. 식욕이 약간 떨어집니다. 그래서 입맛이 떨어져서 이제 체중이 주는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 체중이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장점도 있는데요. 우리가 조심해야 될 점도 꽤 많아요. 메폴민은. 그래서 제일 이제 처음 말씀드리는 거는 lactic acidosis입니다. Lactic acidosis. 이게 이제 우리나라 말로는 젖산산증이에요. 젖산산증.
이게 되게 드물긴 한데 그래도 이제 생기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매우 드뭅니다. 매우 드물다. 근데 이제 어느 정도 되냐면 10만 명, 10만 명 했을 때 3명 정도 생깁니다. 예, 그러니까 되게 이제 드물긴 한데, 예, 생기긴 생긴다는 점, 그러니까 항상 염두에 두고 있어야 돼요. 저는 사실, 제가 이제 뭐 처방을 했을 때 이제 이게 와가지고 문제된 적 한 번도 없었는데, 이게 이제 조심을 계속 염두에 두고 조심을 해야 되는데, 특히 어떤 분들한테 조심을 해야 되냐면, 여러 가지 일단 장기들, 우리 몸에 여러 장기들 있잖아요. 그 장기 기능이 이제 많이 떨어져 있는 환자분들한테는 조심을 해야 됩니다. 비교적 건강한 사람은 괜찮아요. 근데 장기 뭐가 있죠? 그러니까 심장이 있으면 심장 기능이 떨어지면 심부전이고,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신부전이죠. 신부전. 간 기능이 떨어지면 간부전. 호흡 기능이 떨어지면 호흡부전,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Respiratory failure, liver failure, kidney failure, heart failure 이렇게 되는데, 어쨌든 이런 장기의 기능이 이제 뭔가 떨어지면 순환이 잘 안 되면서 이 젖산이 이렇게 몸에 쌓이면서 산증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는 그런 게 이제 장기 기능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메폴민을 사용하지 않도록 그렇게 이제 되어 있고요. 또 이제 심한 알코올 중독, 그리고 또 이제 전신 감염이 있거나, 네, 감염이 있을 때는요, 어차피 혈당이 잘 조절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또 혈당 조절이 또 안 되면 또 감염도 잘 해결이 안 되고 그러기 때문에, 이게 이제 심한 경우에는 그냥 인슐린을 쓰는 것이 이제 더 낫습니다. 그리고 이제 탈수가 심할 때, 몸에 이제 물이 별로 없을 때 메폴민을 쓰면 젖산 혈증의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는 잘 사실은 뭐 쓸 생각을 안 하는데, 이제 장기 기능이 떨어지는 거는 우리가 조심하지 않으면은 잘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환자분이 말씀을 안 해주시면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숨이 이제 계단 한두 층, 계단 한 층 또는 두 층만 올라가도 뭔가 숨이 한 층, 한 층, 계단 한 층 올라가도 숨이 차다. 두 층은 저도 약간 숨이 차는 느낌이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한 층 이제 올라갔는데도 숨이 너무 찬다. 이러면 사실은 그거는 심장 기능이 좀 떨어져 있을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뭐 얘기를 안 하시고 멀쩡하게 그냥 하시면은 사실 모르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의심이 되는 경우는 꼭 말씀을 해주셔야 우리가 의사들이 이제 약 쓰는데 도움이 된다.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조심해야 될 거 두 번째. 두 번째는 사실 이제 이거 부작용이 아니라 제가 조심해야 될 거라고 해서 카테고리 안에 이것저것 다 넣으려고 그렇게 이제 얘기를 붙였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 이제 조영제, 우리 이제 CT나 이런 거 많이 찍잖아요. 근데 조영제를 사용을 많이 해서 그 CT를 찍는 경우가 있는데, 그 이제 조영제 사용하기 한 이틀 전부터, 2일 전부터는 이 메폴민은 끊어야 됩니다. 메폴민은 끊도록. 그래서 이건 사실 뭐 CT를 찍을 때 그 CT 찍는 데서 이제 얘기를 다 해줘요. 얘기를 다 해주는데, 그래도 혹시나 본인이 이제 좀 챙겨서 이걸 알고 있다면은 좋겠죠. 이건 이제 메폴민이 그러니까 약이, 자기가 먹는 당뇨약이 있으면 이 당뇨약이 뭔지 아셔야 돼요. 그래서 그 메폴민 성분, 이게 내가 먹는 약이 몇 개 있다 그러면은 이건 뭐고 뭐고 뭐고, 그러다가 조영제 CT를 찍는다 그러면 그 중에 다 끊는 게 아니라, 당뇨약을 전부 다 끊는 게 아니라 이 메폴민 요거를 이제 끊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가 또 이제 하나 말씀드릴 거고, 사실 제일 흔한 거는, 메폴민 쓰고 제일 흔한 거는 뭐냐면은 소화기 장애죠. 소화기 장애. 그러니까 속이 더부룩하고 뭐 그런 거. 근데 그래서 이제 이 메폴민은 500ml부터 보통 스타트를 합니다. 500ml부터 스타트를 해서 뭐 이제 XR도 쓰기도 하고, 이게 이제 좀 오랫동안 작용하는 그런 거죠. 쓰면 조금 나은 경우도 있는데, 이 XR 오랫동안 이제 작용하는 걸로 해도 뭐 소화기 장애가 계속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심하면은 좀 쓰기는 어려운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조금 이게 좀 참고 조금 먹다 보면 또 괜찮아지는, 아주 막 다 깔끔하게 싹 괜찮아지는 지는 않지만 그래도 꽤 괜찮아지는 그런 분들도 있어서, 저는 이제 조금 버틸만 하면 그래도 조금 드셔보시라고 얘기를 드리는 그런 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뭐냐면 콩팥 기능이에요. 콩팥 기능. 콩팥 기능. 그러니까 콩팥 기능이 이제 떨어져 있으면 우리가 메폴민을 잘 쓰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수치가 얼마가 기준이냐면, 제가 옛날에 이제 배웠을 때는 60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사구체 여과율, GFR. 제가 이제 그 콩팥 기능, 뭐 만성 신부전 파트에서 이제 다 설명을 드린 거를 혹시 보셨다면, 거의 안 보셨겠지만 혹시 이제 보셨다면 이 60이라는 수치가 이제 그러니까 이 환자분이 만성 신부전이 있느냐 없느냐, 그러니까 강을 건넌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60보다 떨어지면은 뭔가 확실한 그런 만성 콩팥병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당뇨약 중에서 이제 메폴민 쓸 때도 60보다 떨어졌을 땐 거의 안 썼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45가 기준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뭐 3A기까지는 뭐 써도 된다. 근데 이제 45보다 낮은 3B기, 그러니까 30에서부터 44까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 정도의 이제 사구체 여과율, 조금 더 안 좋은 겁니다. 이게 떨어지면 떨어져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 정도의 사구체 여과율을 가지고 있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복잡하게 돼 있는데, 이제 그냥 메폴민 원래 쓰고 있었는데 큰 문제 없이 잘 버텼으면 그냥 계속 쓰고, 근데 뭐 새로 좀 시작하는 건 좀 그렇다, 뭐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게 습관이 돼서 그런지 좀 찝찝해서 60보다 좀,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게 GFR이라는 게, 그러니까 사구체 여과율이라는 게 한 번 딱 측정하면은 그걸 완전히 신뢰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여러 번 검사를 해본 다음에 이분의 어떤 사구체 여과율은 요 정도가 맞겠구나 싶을 때 이제 요 언저리 중에서 이제 쓰는 분들도 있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뭐 45 뭐 이런 데 사실은 제가 잘 쓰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이제 뭐 이렇게 기준이 바뀌었으니까 좀 고려해 볼 수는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조심해야 될 거 다섯 번째 뭐냐면 이게 비타민 흡수 장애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비타민 중에서요, 메폴민 오래 장기간 쓰게 되면 근데 메폴민은 다 장기간 써요. 잘 소화기 장애 없고 뭐 괜찮으면 장기에 어떤 부전 이런 거 없고 그러면은 잘 버티시면 다 장기간 쓰니까 장기간 쓰면은 이제 비타민 B12의 어떤 결핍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얘가 결핍이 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 이게 이제 저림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저림 증상. 근데 저림 증상이 나타나면 보통 뭘 생각하냐면 당뇨병성 신경병증을 생각해요. 당뇨병성 신경병증. 합병증 중에 하나를 생각해서 뭐 그런 쪽으로 이제 어프로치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메폴민 오래 써서 이제 나타나는 그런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의심이 됐을 때는 메폴민 좀 끊어봐서 이게 괜찮아지는지를 좀 보는 것도 한 가지 이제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뭐 메폴민 계속 쭉 이제 2000 정도까지 올리는 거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실제로 저도 뭐 아주 일부 환자분들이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대부분 좀 이게 체중이 작고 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1000 이상을 잘 안 넘겨요. 1000 정도 쓰는 것 같아요. 1000. 그래서 이제 1000 정도 쓰고, 왜냐하면 또 이제 뭐 쓸 약이 많으니까요. 메폴민이 물론 좋은 약이긴 하지만 이 메폴민에만 의존하기에는 좋은 약들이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나왔다기보다는 DPP4가 나왔죠. DPP4가 나왔기 때문에 DPP4로 이제 이걸 쭉 뭐 감소하고 막 쭉 올리기보다는 DPP4 얘를 이제 추가해가 병합해가지고 이제 만약에 메폴민을 1000까지 썼는데도 혈당 조절 안 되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다른 원장님들 만나보면 저희 이제 뭐 제가 통계를 본 건 아니지만 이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메폴민에다가 DPP4, 트라젠타 같은 거죠. 이제 이런 거를 병합해서 드시는 분이 아마 엄청 많을 것으로 이제 생각하는데, 다 그런 이제 이유로 그렇게 드시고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다시 메폴민에 대해서 한번 쭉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